다시 돌아온 추억의 게임, 잘 돌아왔냐? 마비노기 모바일. 드디어 넥슨의 마비노기 모바일이 성황리에 출시하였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많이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어떤 게임인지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서버를 선택하고 게임에 들어가면 대기가 오천팔백팔십칠, 대기가 오천 명이 넘는데 접속 예상 시간은 일 분? 대기 순번이 떨어지는 속도가 빠른 게 한 번에 접속이 몰리면 서버 튕길까봐 조금씩 천천히 집어넣는 느낌이죠. 거기에 대해서 내 뒤에는 삼천 명이 넘게 대기 중이랍니다. 확실히 마비노기라는 타이틀이 인기가 좀 있기는 한가봐요. 그렇게 서버에 들어가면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는데 캐릭터는 전사, 궁수, 마법사, 힐러, 음유시인이 있고 각 캐릭터의 전직 클래스를 미리 보면서 어떤 스킬들을 사용하는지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마법사가 멋져 보이니까 마법사를 선택하면 캐릭터의 외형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어서 커스터마이징을 하는데 몸꾸밈에서 갑자기 예, 옷, 예 십일 세 이용가에서 이래도 되나 모르겠습니다. 외형에서 나이도 선택할 수 있고 나이에 따라서 키도 커지니까 좀 어른 같죠? 그러니까 몸꾸밈 한번 더 보고 게임에 들어오면 전투 튜토리얼부터 진행을 하는데 솔직히 스킬도 그렇고 그래픽도 그렇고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애니메이션이 나올 때 캐릭터의 어리둥절한 표정도 뭔가 생동감 넘치는 게 넥슨이 이 게임을 잘 만들고 싶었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도 애니메이션은 스킵. 본격적으로 게임에 들어가면 역시나 오른쪽에 보이는 퀘스트를 클릭해 자동으로 이동하고 자동으로 퀘스트를 진행하는 전형적인 모바일 알피지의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이라면 캐릭터가 레벨업을 하면 다양한 선택지가 뜨는데 이 선택지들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내 입맛대로 캐릭터의 능력치를 육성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보통은 추천에 뜨는 거 하겠죠. 그렇게 퀘스트를 조금 하다가 사냥터로 나와봤는데 사냥터의 풍경이 뭔가 우리가 기존에 보던 리니지 like의 느낌은 아니긴 하죠. 그래픽도 그렇지만 게임의 콘텐츠들도 약초를 채집하고 개울가에서 물 뜨고 벌목하고 감자 캐면서 다양한 재료들을 획득하고 옷감을 가공하거나 철괴를 가공하면서 다양한 제작 재료들을 만들어서 아이템을 제작하는 생활 콘텐츠가 꽤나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스킬도 전투 스킬과 생활 스킬로 나뉘는데 생활 스킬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나는 마비노기를 원래 안 해봤는데 이런 생활 콘텐츠가 기존 마비노기의 재미 중 하나였다고 하니까 기존 마비노기 유저들이라면 좋아할 만한 콘텐츠가 되겠네요. 또 특이한 게 전투는 일반 엠엠오알피지처럼 오픈 필드에서 자동 사냥을 돌리는 게 아니라 운동전을 사용하여 사냥터로 이동해서 사냥터에서 주어진 미션을 클리어하고 보상을 획득하거나 운동전을 사용하여 던전으로 진입한 후에 던전을 클리어하고 보상을 획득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운동전이 시간이 지날 때마다 조금씩 충전이 되는데 운동전이 없으면 던전도 못 가고 사냥도 못 가요. 그니까 필드에서 자동 사냥 돌리는 게임이 아니라 수집형 알피지처럼 하루하루 운동전을 다 쓸 때까지 던전 돌고 사냥터 미션하다가 운동전 다 쓰면 생활 콘텐츠 즐기다가 다시 운동전 차오르면 전투하고 뭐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던전은 사람들과 파티를 해서 클리어하면 조금 더 쉽게 진행할 수 있는데 혼자 던전에 들어가더라도 우연한 만남이라고 해서 그냥 자동으로 다른 유저들이랑 파티가 됩니다. 그래서 파티 구하느라 시간 낭비 안 해도 되는 건 나름 괜찮았어요. 근데 전투가 솔직히 좀 많이 별로였습니다. 몬스터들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살짝 움직이면 다시 스킬을 사용하기까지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수동 전투를 하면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요즘 누가 수동 전투 하나요? 자동 전투 돌리고 적의 공격만 피해주고 싶은데 얘 참 진짜 답답합니다. 그래서인지 전투에서 재미가 엄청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도 계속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 차 전직을 하게 되고 빙결술사로 전직하고 나니까 캐릭터의 스킬도 확 바뀌는 게 전직의 컨셉은 제대로 살린 느낌이었습니다. 얼음 칼 가지고 전투하는 모습 보니까 솔직히 좀 멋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전직 후에 퀘스트 중에 고블린 무리 처치하는 게 있는데 이게 고블린들 대화하는 게 스킵도 안되고 대화도 겁나 유치한 게 진짜 이거 나올 때는 게임 바로 종료하고 싶었습니다. 이거는 스킵 좀 만듭시다. 예. 아이템은 일반 능력치를 올려주는 장비와 패션이라고 해서 코스튬이 있거든요. 이 코스튬이 장비의 능력치를 조금 더 강화시켜주는데 비엠은 대부분 이 패션에 몰빵되어 있습니다. 패션 뽑기도 있고 뭐 다양한 패션들을 캐시로 판매 중이에요. 또 최고 높은 등급의 패션은 세트 효과도 있으니까 이거 얻으려면 돈 좀 들겠죠. 더해서 펫도 뽑기가 있는데 펫이 능력치를 이것저것 많이 올려주거든요. 근데 레알 이 차 전직까지 펫 하나를 안 줍니다. 나만 펫 없어 패키지 삼천삼백 원인데 저거 없으면 진짜 나만 펫 없나 봅니다. 오늘 하루 게임을 해본 결과 솔직히 게임은 나름 할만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진짜 솔직히 천억으로 팔 년 만든 게임은 아니다. 끝.